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전국시대 각국은 각자만의 변법과 개혁을 통해 전국 7웅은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되었고 소진과 장의의 합종 연횡으로 1대6의 대결 구도도 만들어졌습니다. 이젠 본격적인 대전쟁만이 남아있었는데요. 우선 진나라 상황을 먼저 보겠습니다. 진나라에서는 진소양왕이 등극하였습니다. 진소양왕의 등극 과정이 평탄하지는 않았는데요. 진소양왕의 아버지이자 선왕이었던 진무왕이 갑작스럽게 죽는 바람에 후계를 두고 쟁탈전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중 진소양왕은 계승서열 저 멀리 있던 왕족이었는데 외척 위염의 도움으로 진소양왕이 즉위할 수가 있었습니다. 때문에 진나라의 실세는 위염이었습니다. 기원전 306년에서부터 기원전 301년까지 5년간은 위염이 대리청정을 도맡았는데요. 기원전 301년부터 진소양왕의 친정을 시작을 해도 여전히 위염은 실세로 군림했습니다. 진소양왕은 원교 근공 외교책을 주장했던 범수를 내세워 위염의 영향력을 축소시키고 새로운 인재들을 등용하려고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맹상군이 있습니다. 맹상군은 제나라 왕족이었는데 방계 왕족이다 보니까 그렇게 서열이 높거나 주목받는 왕족은 아니어서 맹상군은 스스로 인재 선발에 대해 많은 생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본인 스스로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는데 방계 왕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출신 때문에 각광을 받지 못한 것을 부당하다고 생각해 맹상군은 출신, 인맥, 지연 등을 전혀 따지지 않고 누구라도 딱 한 가지의 재주만 있으면 그의 식객으로 받아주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식객이란 개념이 생소할 텐데 이 당시에는 어느 귀족이나 유력 가문에서 사적으로 데리고 다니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난세잖아요. 난세는 출신을 매우 따져서 신분 상승의 기회가 매우 적은 동시에 역설적으로 공을 세우면 또 신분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식객의 풍습이 활성화되어 있었죠. 이중 맹상군의 식객은 무려 3,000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심지어 도둑질을 잘하는 사람, 성대모사를 잘하는 사람도 다 받아주었대요. 맹상군이 식객으로 이름을 알리자 진나라의 진소양왕이 맹상군을 진나라로 초빙을 하였습니다. 맹상군이 진나라로 가자 당연히 그 많은 식객들도 다 따라가죠. 진소양왕은 맹상군을 일시적으로 승상에도 임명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정작 승상으로 임명하고 보니 진나라 내부적으로 맹상군에 대한 실망감만 가득했습니다. 일단 식객이 너무 많아요. 약간 요란한 빈술의 느낌이었죠. 하지만 이 많은 식객을 거느린 맹상군을 다른 나라로 보낸다고 생각하니 후환이 두려웠기 때문에 진소양왕은 맹상군을 진나라에 가둬버립니다. 맹상군은 진소양왕의 애첩을 회유해 탈출을 시도하는데 진소양왕의 애첩이 흰 여우 모피를 좋아했다는데 아불싸, 맹상군은 이미 흰 여우 모피를 진소양왕에게 갖다 줘버렸습니다. 이때 맹상군의 식객 중에서 도둑질을 잘하는 식객이 흰 여우 모피를 훔쳐다가 진소양왕의 애첩에게 로비를 할 수 있었고 가까스로 탈출을 합니다.
진나라에서 외국으로 나가려면은 이 함곡관을 반드시 지나쳐야 하는데 함곡관 문은 반드시 새벽에 닭 울음소리가 울려야 열린다고 합니다. 맹상군의 식객 중 성대모사를 잘하는 사람이 닭 울음소리를 흉내내어 깜빡 속은 병사들이 함곡관의 문을 열었고 이때 맹상군이 탈출했다는 이야기가 있죠. 맹상군은 제나라로 돌아갔는데 제나라 왕이었던 제민왕은 마찬가지로 맹상군을 데리고 있자니 도움이 딱히 안 되고 그렇다고 보내버리자니 다른 나라한테는 이익을 주는 것 같아서 죽여버리라고 했는데 맹상군은 위나라로 탈출해버렸다고 합니다. 다시 진소양왕으로 돌아오자면 진소양왕은 범수라는 최측근이 있었지만 위염의 그늘에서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위염의 재산이 무려 수레 1000대를 보유할 정도로 진나라의 막강한 실세였죠. 외교 정책 면에서는 진소양왕은 범수의 근교 원공책에 따라 가장 동쪽에 있고 가장 멀리 있는 제나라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국경을 접하고 있는 한위조, 세 나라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외교적으로는 위염도 같은 생각이었나 봅니다. 진소양왕이 함부로 위염을 내치기 어려웠던 이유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위염이 등용했던 진나라 최고의 명장 백기 때문이었죠. 위염 라인을 타고 있던 백기 장군은 진나라에는 없어서는 안 될 명장 중의 명장이었습니다. 진소양왕은 주적으로 삼은 한위조 중 한나라와 먼저 전쟁을 개시했는데 이때 사령관이 백기였습니다. 기원전 293년 백기가 한나라를 침공하였습니다. 위나라가 한나라를 도와주러 지원병을 보내주었습니다만 백기의 진나라군이 한나라의 성 5개를 점령하고 이골 전투에서 한나라 위나라 연합군 무려 24만 명을 전멸시키는 엄청난 전공을 세웠습니다. 기원전 292년 혹은 289년에는 백기가 이번엔 위나라를 공격해서 위나라의 성 61개를 빼앗는 기록을 세우죠. 이렇게 진나라가 승승장구하는가 싶더니 한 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진나라는 원교 근공책과 연횡책에 따라 제나라와 친분을 맺고 있었죠. 진나라와 제나라가 한위조 세 나라의 양옆에서 옥죄어준 덕분에 한위조는 이 전선이 두 개가 생기고 진나라가 그러니까 그렇게 맹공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랬던 제나라가 크게 무너진 일이 있었습니다. 전국 7웅 중에서 가장 북쪽에 있던 연나라에서 왕위 계승 쟁탈전이 일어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연나라가 내부적으로 혼란의 틈을 타 제나라가 연나라를 공격했는데 이 연나라가 이때 이 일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연나라가 내부적으로 안정이 되고는 연나라는 명장 아기를 내세워 차근차근 군사력을 강화한 뒤 기원전 284년에 아기를 필두로 한나라, 위나라, 조나라, 초나라 동맹군까지 연합하여 무려 5개국 연합군을 조직을 하고 지휘하며 제나라로 쳐들어갔습니다. 이때 제나라 왕이 제민왕이라고 연나라 소진이 제나라로 가서 일부러 망쳐놓은 왕이 제민왕이었고 또 맹상군을 죽이려다가 맹상군을 놓친 왕도 제민왕이었습니다. 제나라를 치러 간 5개국 연합군에는 위나라로 도망갔던 맹상군과 그의 식객들도 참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연나라 악의가 지휘하는 5개국 연합군은 제나라를 초토화시켰고 제나라가 멸망하지는 않았지만 수도가 함락되었으며 그 영토가 극단적으로 축소되어 제민왕도 도중에 죽는 등 절체절명의 위기를 겪습니다. 이젠 진나라는 더 이상 제나라에게 무언가를 기대할 수가 없게 되었죠. 그렇다고 마냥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던 진소양왕은 백기를 내세워 더 적극적인 공세로 몰아붙였고 백기는 초나라를 공격해서 초나라의 수도를 빼앗아 초나라 왕이 천도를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백기가 지나치는 도시들은 쑥대밭이 되어서 어디는 시체 썩은 내로 가득했다고 하며 어디는 도시 전체가 연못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초나라 왕이 진소양왕에게 지금 호랑이 두 마리가 싸우면 다른 개들이 이득을 얻는다고 겨우 달래 진나라는 초나라와의 싸움을 멈추었습니다. 대신 진나라는 한위조 방면의 공격을 멈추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도 백기가 나서서 한위조 연합군 13만 명을 죽였으며 진나라는 아예 한나라를 집중 표적으로 삼아 한나라를 아주 탈탈 털었습니다. 백기는 한나라의 성 10개를 추가적으로 함락시킨 뒤 한나라의 북쪽 지역이었던 상당 지역으로 진출을 시켰습니다. 상당 지역의 한나라 세력은 진나라군에게 포위되어 언제 죽을지 모르기를 기다리다가 이럴 바에야 조나라에 다같이 투항하기로 합니다. 당시 조나라 왕은 조효성왕이었는데 이 조나라 장수 염파는 조효성왕에게 상당 지역의 항복을 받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눈치 없던 조효성왕은 상당 지역의 항복을 받아들이기로 하죠. 진소양왕은 상당 지역은 우리가 전쟁을 통해 피 흘리며 얻은 영토이니까 돌려달라고 했으나 조나라가 거부하죠. 분노한 진소양왕은 왕흐를 사령관으로 백기장군과 몽호장군의 부대가 합친 20만 명의 병력으로 상당 지역으로 진출시켰고 이에 질세라 조나라도 염파 장군이 이끄는 20만 명을 상당 지역으로 보냅니다. 진나라군과 조나라군은 기원전 260년 장평이란 곳에서 대치하며 조나라군이 진나라군의 진군을 막아서면서 전투가 시작하였습니다. 여러 번의 전투가 계속되지만 확실히 진나라군의 공격력은 강했습니다. 조나라의 염파는 지구전으로 가기로 합니다. 어쨌든 전쟁이 길어지면은 보급 문제 때문에 침공하는 쪽이 불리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시간만 지나면은 다른 동맹국들의 지원병이 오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지원병이 오지는 않았지만 위나라와 초나라에서 진나라를 공격해주기로 하였으며 조나라 염파장군의 작전대로 진나라군은 전쟁이 장기화되다 보니 보급 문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확실히 조나라도 호복기사 이후 군사력이 매우 강해져서 진나라군을 상대로 그 정도 지구전을 펼칠 수가 있었습니다. 진나라 군사력은 시간이 지나며 전투력이 약해지고 있었고요. 이때 진나라의 범수가 나섭니다. 범수는 조나라의 간신 곽계에게 막대한 뇌물을 먹여 포섭하고 첩자들을 통해 조나라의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면서 염파와 조효성왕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염파가 지구전을 펼치는 건 일부러 지기 위함이란 등 말이죠. 결국 조효성왕은 염파를 해임하고 조괄을 새로운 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조괄은 염파와 반대로 적극적인 공세로 나가며 속전속결로 전쟁을 끝낼 생각이었습니다. 조괄은 병법에 통달했다고 자만했습니다. 이 사령관의 교체에 따라 조나라가 공세에 나오려고 하자 진나라는 환호했습니다.
진나라의 백기 장군은 혈기 왕성한 조괄을 자극하며 장평의 골짜기들로 계속 유인을 했습니다. 백기는 조나라군의 퇴로를 차단하고 기병들을 투입시키며 조나라군의 전열을 흐트러 놓으면서 조나라군을 골짜기에 포위시켜버렸습니다. 백기가 최후의 공격 명령만 내리면은 조나라군은 가만히 죽을 수밖에 없었죠. 조괄은 자존심상 계속 싸우려고 하다가 결국 화살 세례를 받고 전사하였습니다. 사령관 조괄의 죽음으로 조나라군은 더 이상의 피를 보지 않기 위해 진나라군에게 항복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전세가 진나라군에게 유리해도 조나라군도 병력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승리의 끝을 보려면은 진나라도 많은 에너지를 소모를 해야 해서 이 조나라군의 항복을 받아주기로 하죠. 당시 조나라 군대는 기존 염파 장군이 지휘하고 있던 20만 명에 조괄이 사령관으로 오면서 추가 증원받은 25만 명, 총 45만 명이 있었고 전투 도중 전사한 숫자들을 뭐 빼자면은 약 40만 명이 되는 조나라 병사가 진나라에게 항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백기가 이 40만이나 되는 조나라군을 속이고는 생매장시켜버렸습니다. 살아남은 숫자는 240명, 40만 명에서 240을 뺀 숫자는 구덩이에 파묻혀 생매장을 당해버렸습니다. 이 전투가 춘추 전국시대 통틀어 최악의 전쟁이라고 손꼽히는 장평대전입니다. 백기의 생매장 사건은 이후 중국사와 동양 국가들에선 두고두고 거론이 될 정도로 충격적인 학살 사건이었습니다. 지금도 장평에서는 생매장 당한 유골들이 출토되고 있습니다. 이 조나라는 40만을 잃었습니다. 사실상 앞으로 더 이상 전투와 전쟁을 수행할 수 없는 지경으로 추락해버린 거죠. 백기는 조정에 소를 올려 기세를 몰아 조나라 수도로 진격해 조나라를 아예 멸망시키자고 했으나 백기는 위염의 사람이었죠. 진소양과 범수는 위염을 정치적으로 견제하고 있었고요. 진소양왕과 범수는 사령관의 백기에서 다른 장수로 교체를 한 뒤에 조나라 수도로 진격했지만 조나라 수도 한단에서 조나라군이 결사항전하며 수비에 전념했고 위나라와 초나라 지원군까지 오면서 조나라 멸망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럼에도 장평대전 이후 진나라는 이제 독보적인 1위 국가가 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진나라를 상대로 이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죠. 이때 누가 나서느냐? 바로 주나라 천자가 나섭니다. 주나라의 마지막 천자 난왕이 천자의 권위를 이용해 제후 연합군을 조직해 진나라로 쳐들어가려고 하자 진나라가 선수를 쳐서 곧바로 주나라의 수도 낙읍으로 쳐들어갔습니다. 주나라 천자는 딱히 군사력이라는 게 없고 그저 상징성만 있었기에 진나라와 싸울 수 없었고 주나라의 천자 난왕은 진나라에게 항복하면서 그토록 상징적이었던 주나라는 기원전 256년 공식적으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상나라 때부터 내려오던 천자의 상징물 부정 또한 진나라가 가져갔죠. 주나라 천자의 동청과 함께 시작한 춘추 전국시대. 이제 주나라는 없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전국 7웅들의 운명은 둘 중 하나였습니다. 멸망당하거나 멸망시키거나. 한편 진나라가 이 조나라 수도 한단을 공격할 때 조나라 내부에는 인질 개념으로 이 조나라 수도에 주둔하고 있던 진나라 왕족 영이인이 있었습니다. 조나라는 장평대전의 분노로 영이인을 죽이려고 했지만 조나라에 있던 한 대상인이 영이인을 무사히 탈출시켜 주었습니다. 이 상인이 바로 여불위였죠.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제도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멤버십 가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